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90일 각진 얼굴을 예쁘게 만들기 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파일, 열기, 생강재료 모음에서 생강재료 91-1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기 이렇게 됩니다. 요거를 좀 키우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키우느냐? 이미지 크기. 요거를 600으로 하고, 폭을 600, 높이를 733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승인합니다. 자, 승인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 layer channel path에서 요 배경 요걸 해서 요거 왼쪽 단추 누르고 여기다 이렇게 새 레이어 만들기, 새 레이어 만들기에다가 이렇게 누릅니다. 누르면 다시요. 그러면 배경 사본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파일 여기서 필터를 누릅니다. 필터를 누르고 픽셀 이렇게 쭉 있으면 픽셀 유동화라는 걸 누릅니다. 픽셀 유동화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뭘 누르냐면 이걸 누릅니다. 고정도구를 누르고, 그래서 브러쉬 크기를 얼마나 넣냐, 요거를 10으로 하겠습니다. 15로 하겠습니다. 15. 그리고 요걸 한번 누릅니다. 요걸 한번 눌러서 요거를 한 번만 클릭합니다. 한번 클릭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요걸 누릅니다. 고정도구 눌러서 요거 브러쉬가 15로 됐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요 각진 걸 이렇게 없앨 겁니다. 요 각진 걸 없애는데 이 입 모양이 변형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보호하겠습니다. 어떻게 보호하느냐? 이렇게 칠합니다. 이렇게 칠해요.
이렇게 칠합니다. 자, 이렇게 칠하고, 자, 이렇게 칠하고, 자, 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걸, 여기를 클릭합니다. 요거, 변형 도구. 클릭해서 여기서 왼쪽 딸기를 누르고 떼지 말고 이렇게 끕니다. 이렇게. 또 끌어요. 이렇게. 또 끕니다. 또 끕니다. 끕니다. 끌어요. 끕니다. 끕니다. 끌어요. 끕니다. 이렇게. 여기도 끕니다. 이렇게. 여기도 끕니다. 이렇게. 끌어요. 이렇게 끕니다. 이렇게 끌고 이렇게 끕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이 빨간 걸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걸 없애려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요걸 클릭합니다. 요게 뭐냐면 고정 해제 도구라는 게 있어요. 요걸 클릭해서 지웁니다. 이렇게 지워요. 지워요. 이렇게 싹 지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요게 좀 미흡하면 요거 눌러서 다시 이렇게 약간 조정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조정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걸 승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인. 그럼 아까보다 좀 헬쓱해졌습니다. 요거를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자, 따로 저장. 그래서 저는 사진, 라이브러리 사진에 요걸 생강재료 공부 91로 하겠습니다. 공부 91. 그리고 91. 그리고 요걸 눌러서 반드시 JPEG 요거를 돌립니다. 요걸 요렇게 지워서 요건 지우고요. 됐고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